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이 테슬라가 예정보다 빨리 작년 한 해 동안 얼마의 차를 팔았는지, 그러니까 지난 분기 차 판매량을 바로 공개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데요. 보통은 이제 earning call, earning call 전에 이제 발표를 한다든지 좀 시간을 두고 발표를 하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빨리 발표를 했습니다. 이걸 봐서는 테슬라가 굉장히 이 차를 판 거에 자신감이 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 판매량이 살짝 오십만 대에 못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사가 이게 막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지금만 보더라도 목표치에 이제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근데 이걸 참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봐야 되는지, 왜냐하면 사십구만 구천오백오십 대입니다. 그러니까 사백오십 대만 더 팔았으면 이제 오십만 대를 가는 건데, 그냥 오십만 대를 이 정도면 봐야 될 텐데 기사들은 벌써 이제 반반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부정적으로 이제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기사들이 참 많은데요. 그러나 저는 예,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번에 거의 십팔만 대 가까이 생산을 했고 판 것도 거의 십팔만 대고요. 그 오십만 대에 그렇게 집착을 하신다면 이 테슬라가 이런 delivery를 발표한 그 fine print를 굉장히 잘 보면 지금 이 넘버는 굉-, 진짜 고객한테만 넘어간 정확한 숫자이며 약간의 이제 베리에이션, 에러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명시를 해놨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닝 콜에서 더 정확한 숫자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면 오십만 대를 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fine print가 굉장히 재밌었는데, 최근에 이제 비엠더블유나 크라이슬러 같이 이 차 판매량을 딜러와 짜고 이렇게 뻥튀기 하다가 걸려서 과징금을 맞은 사례들이 꽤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연상시키게 하고요. 한번 어닝 콜에서 요 영 점 오 퍼센트가 더 판, 팔았는지 한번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냥 사실상 저는 사십구만 구천오백오십 대면은 그냥 오십만 대로 봐야 된다고 생각되고요. 그럼 이제 올해 얼마나 팔 거냐 이거죠. 올해. 올해가 이제 중요하죠. 이제 많은 분들이 예측하기를 팔십만 대 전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요번 분기에 뭐 거의 십팔만 대 정도를 생산하고 팔았으니까 보통 그거에 한 네 배 플러스 이제 알파, 왜냐면 공장이 지금 텍사스 공장이 완공될 테고 유럽에는 베를린 공장이 완공이 될 텐데 거기서 이제 나오는 것들이 합쳐지고 그러면은 한 요 정도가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합리적인 예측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일론 머스크는 분명히 백만 대 이상을 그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모델 Y가 굉장히 중국에서 핫한 것도 고려한다면 뭐 백만 대도 긍정적으로 본다면 뭐 불가능한 수치도 아닐 뿐더러 일론 머스크는 분명히 백만 대 이상을 지금 보고 있을 것입니다. 예, 하루빨리 특히 저는 이제 사이버 트럭이 나오길 기대하고 있는데요. 사이버 트럭이 나온다면 전 판매 대수뿐만 아니라 월등히 더 배터리를 많이 먹는 거기 때문에 저는 또 이제 평가가 달라지겠죠. 여튼 정말 기록적인 이런 테슬라의 딜리버리를 보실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테슬라가 인도 시장을 이제 공략한다는 이야기들을 했는데, 제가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그래서 인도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시장이 넓어질수록 딜리버리 넘버가 올라갈 테고, 그러면 이제 테슬라가 올해 이제 백만 대를 가는데 과연 인도 시장이 얼마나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근데 이제 좀 찾아보니까 그렇게 테슬라가 올해 인도 시장에 차를 판다 그래서 이렇게 백만 대 도달하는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 인도의 이런 전기차 시장을 보면은 뭐 달에 만 대, 많으면 뭐 한 만 육천 대, 긍정적으로 봐야 이만 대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아직까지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작고요. 팔리는 모델들이, 그러니까 이래서 빨리 그 독일 공장이 완공이 돼야 되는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다 작은 차입니다. 배터리 용량들이 하나같이 다 뭐 한 삼십 킬로와트아워, 이십 킬로와트아워. 아무래도 인도도 그러니까 유럽 쪽 성향과 비슷하게 아직은 infrastructure나 이런 문제 때문인지 몰라도 작은 차와 그리고 가격도 있겠죠. 그런 것 때문에 작은 차가 여기가 인기가 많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만 대 정도여도 이런 작은 차가 인기가 많다는 점. 그리고 인도 시장을 조사하다가 굉장히 흥미로웠던 점은 현대기아차가 이런 부분에서는 아, 이게 전 세계적으로 안, 손이 안 단 데가 없다라는 거죠. 일 등은 못 하는데 정말 안 파는 데가 없군요. 거의 진짜 전 세계 거의 모든 데를 팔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코나가 여기 인도 시장에서도 꽤 팔립니다. 놀라웠는데, 물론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코나랑은 다르죠. 최소한으로 이제 배터리를 작게 만들어서 값싸게 파는 모델로 코나 이브이로 인도를 이제 공략하고 있, 인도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도가 이게 전기차 시장이 물론 포텐셜은 어마어마한데요. 왜냐하면 인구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구글에 그냥 간단히 검색해 보면 예, 십삼억 오천만이라는, 야, 정말 중국이 거의 한 십사억? 중국을 거의 다 쫓아왔죠, 인도가. 그 미국 인구는 이제 삼억 삼천만 명 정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엄청 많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포텐셜? 그러나 아, 저렇게 많은 인구 대비 아직 passenger vehicle은 삼백만 대가 채 되지 않는다는 점, 그러니까 자동차 시장이 작다라는 얘기죠. 이건 내연기관까지 합친 겁니다. 대부분 이 인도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건 two-wheeler죠. 그러니까 오토바이입니다. 오토바이.
보면 passenger vehicle은 굉장히 작은 포션을 취하고 있는 걸 알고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오토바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그러니까 가능성은 높은데 딱히 당장 도움이 될까? 일단 테슬라는 빨리 이 모델 투를 내놔야지. 그리고 이런 infrastructure, 슈퍼차저, 그러니까 테슬라의 장기죠. 그러니까 팔기 전에 이런 슈퍼차저도 빨리빨리 다 깔아야지 인도 시장을 좀 손쉽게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테슬라는 차 팔기 전에 infrastructure부터 깔거든요. 근데 아직 인도에는 그런 소식은 없, 없어서 본격적으로 그렇게 공략할지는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 상황을 봤을 때 당장 그렇게 백만 대 도달하는 데는 크게는, 예, 그렇지만 잠재력은 높다. 전에는 이런 기사를 보고 아, 인도가 굉장히 중국처럼 이제 전기차를 확실히 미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찾아보니까 이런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정말 내연기관을 단종시키고 완벽히 전기차로만 인도에서 팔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아직은 인도는 내연기관도 성장할 그런 여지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포텐셜은 많지만 좀 발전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로 완전히 전환한다는 거는 아직은 그냥 이제 높으신 분들의 상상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테슬라는 대비되게 지엠은 인도에서 철수합니다. 이런 점도 참 신기하고요. 그러니까 지엠은 좀 더 현실적이라고 지금 판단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제 그러니까 포텐셜보다는 당장의 어떤 움켜쥘 수 있는 결과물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다면, 예, 지엠의 뭐 판단도 뭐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대비가 돼서 이런 자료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제 정리하면, 예, 테슬라는 예, 전 세계 넘버원 전기차를 파는 회사입니다. 여전히 압도적으로. 그리고 여기 이 데이터에는 시-, 지금 보여드린 표에는 십이월 데이터가 없죠. 그리고 이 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포함된 수치입니다. 토요타가 전기차를 전혀 팔고 있지 않은데 여기 사만 삼천 대라고 나올 정도니까 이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아직 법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크면은 이제 전기차로 넣어주긴 하니까요. 제가 그래서 이것도 이걸 보면서 궁금한 게, 아, 미국 내에서 도대체 마켓 쉐어가 얼마나 될까, 테슬라가. 뭐 이미 압도적인 건 충분히 예상이 가능하지만요. 근데 참 재미난 게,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도 회사마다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는 빨리 얘기하고, 아까 말했듯이 테슬라는 올해 결과에 굉장히 만족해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내놓는 거 보면. 여기 보면 기존의 내연기관 회사들은 현재 십이월 달 전기차 판매량, 심지어는 십일월 달치 정도, 그러니까 이번 분기를 아예, 그러니까 지엠 같은 경우는 쉐비 볼트 같은 거를 지금 사 분기 딜리버리를 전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개하기 싫겠죠.
저는 지금 테슬라가 미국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를 넘었냐 안 넘었냐 굉장히 궁금한데, 그리고 이게 참 테슬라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전기차로서 자기가 완전히 확고히 움켜줄 수 있는, 그것도 작은 시장이 아닌 미국 시장을 완전히 계속 석권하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안전하게 자기의 캐시 카우를 뽑아낼 수 있는 엄-, 그것도 엄청 큰 시장을 갖고 있다라는 게, 이게 테슬라가 쉽게 무너지지 않, 않겠다라는, 앞으로도 굉장히 이걸 잘 뒷받침 밀어줄 수 있겠다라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모델 쓰리랑 이 모델 Y 위주로만 얘기를 했는데, 뭐 워낙에 판매량의 대부분이 모델 쓰리와 모델 Y니까요. 그래도 소폭 모델 S와 X의 이제 판매량이 늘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모델 S가 이제 리프레시 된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그 리프레시 된 차량이 요즘 이제 미국 내에서 이렇게 발견돼서 막 또 이게 또 화제긴 한데, 솔직히 딱히 봐서 뭐가 겉으로 바뀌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약간 약간씩 이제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게 영상이 이분이 이제 차를 몰고 가다가 심지어는 그 dashcam인 거죠. 테슬라 dashcam으로 찍은 거에서 아직 선명하게 이게 보이진 않지만 이제 보신 분의 증언에 따르면 좀 달라졌다. 내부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서 제가 느껴지는 철학은 테슬라는 별로 디자인을, 예, 많은 분들이 이 디자인에 좀 지겹다, 좀 바꿔달라는 그 요구사항이 있는데 테슬라는 확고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디자인이면은 하지만 그렇게 대대적인 디자인 개선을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상위 모델이지만 가격을 좀 더 낮춰서 계속 같은 모양을 계속 대량으로 생산하다 보면은 결국 가격 하락이 일어날 테니까, 이번 이런 추세를 잘 일으켜서 모델 S도 모델 X와 더불어 판매량을 좀 늘려서 좀 백만 대 파는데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